안녕하세요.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용인시 양지면의 평창리 전원주택으로 유명한 볼트하우스라고 있습니다. 이 볼트하우스는 전원주택으로서 이제 아주 중후한 맛을 풍기면서 많은 전원주택 선호하는 사람들한테 각광을 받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거기 전원주택을 탐방을 하다가 발트하우스 앞에 빵집 아주 주인장의 모습도 그렇고요. 발트하우스 바로 정면 앞에 딜라의 정원이라는 빵집을 오늘 탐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보이는 그 빵집의 전경이 딱 나오고 있는데요. 프랑스에서 가지고 온, 직접 수입을 해온 그런 화덕에서 느리고 아주 정성 들여서 가정식으로 만든 그런 빵집이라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바르고 느리게 만든 바로 천연 발효 건강빵, 화덕에서 구워서 더더욱 맛있다는 딜라의 정원 빵집을 탐방을 해봤습니다. 주변에 이제 전경 모습이 쫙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의 자연 속에서 만들어진 빵집이라서 빵이 더욱더 신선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평창리 전원주택은 많은 사람들의 전원주택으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러한 전원주택은 물론이거니와, 자, 앞에 이제 빵집의 전경 모습이 딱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 주인장의 말을 들어보니까 여기는 빵집을 계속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고 아침에 빵을 딱 구우면은 오전 12시에 팔면은 12시에 문을 닫고, 2시까지 팔려면 2시에 문을 닫고, 그런 빵집이라서 더더욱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선호도가 높은 빵집이 되겠습니다. 자, 빵집을 들어와 봤습니다. 진열되어 있는 빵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구운 식빵이 아주 명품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게 아침에 막 구워낸 빵들이 입가에 침을 마르게끔, 아우, 빵 맛있게 보이네요. 이런 빵들이 주인장들의 부부가 손길과 또 정성이 담겨 있는 빵이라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저도 직접 맛을 한번 봤는데 역시 딜라의 정원다운 순수한 맛이 담겨 있는 빵집입니다. 아마 지나가시다가 이 빵을 보시면은 아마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또 한 번 맛을 보면은 두 번, 세 번 찾을 수 있는 그런 빵집의 모습입니다. 자, 아담하면서도 주인장이 직접 땅을 구입해서 여기다가 집을 짓고 이렇게 빵집을 만들어서, 아마 여기는 그 일반 길 옆에 있는 게 아니고 빵을 좋아하는 이 발트하우스 주민들, 그 주민들의 그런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그 단골로 찾는 집인 것 같습니다. 혹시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도 혹시 이 빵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면 양지면, 용인의 양지면 평창리 전원주택 발트하우스 바로 정문 앞에 있는 빵집입니다. 자, 빵집에 대한 전경을 다시 한번 촬영을 쫙 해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빵집의 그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덩달아서 같이 주변에 사진까지 같이 이제 담아봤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전체적인 면도 보이고, 자, 이제 사진이 하나 둘씩 나올 겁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은, 자, 보십시오. 사진 안의 모습이 아주 자연 속에 어저께 태풍이 불고 난 뒤에 아주 맑은 하늘의 모습도 보이고, 장작을 쌓아놓은 담장도 보이고요. 자연 속에 꾸며져 있는 이 그 딜라의 정원 빵집, 아주 뭐 발트하우스 이정표가 보이네요. 발트하우스 바로 이게 그 정문 입구입니다. 정문 입구의 사진도 보이고, 자, 딜라의 정원이라는 그런 간판도, 빵집 간판도 보이고, 자, 여기 딜라의 정원 다시 보이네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누구든지 아마 찾아오기가 아주 쉬울 것 같은데, 한번 일단은 빵집을 한번 맛을 보시고 저의 동영상이 아, 이렇게 좋은 빵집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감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부동산에 대한 영상만 취재를 하다가 아주 평창리 전원주택 발트하우스 앞에 아주 자연 속에서 있는 아주 맛있는 빵집 딜라의 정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